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겨울옷들 몇 가지 들고 와봤어요. 전부 다 내돈내산이고 겨울에 입으려고 아껴놨던 겨울 아우터부터 상의 하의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얼른 같이 보도록 해요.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던스트 코트인데요. 작년부터 너무너무 구매를 하고 싶었던 제품이어서 올해 pre-order가 열리자마자 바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어깨 패드가 이렇게 딱 잡혀있는 굉장히 긴 기장의 롱코트이고요. 세미 오버핏의 코트예요. 좀 더 멋스럽고 중성적인 느낌이 나는 제품이고요. 싱글 버튼 디테일로 이렇게 단추 세 개가 달려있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잠금 장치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잠그게 된다면 히든 버튼 디테일로 만들 수 있어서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카라 부분도 엄청 크게 잡혀있지 않아서 좀 더 시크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입었을 때 어깨에 착 붙는 느낌이 너무 목 위로 올라와 있지 않아서 좀 더 목이 길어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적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소재가 울이랑 캐시미어 혼방이어서 만졌을 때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무드가 나는 것 같아요. 롱코트여서 좀 무게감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감이 전부 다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옆쪽에 포켓 하나, 둘, 셋 이렇게 포켓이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일자로 똑 떨어지는 핏이에요. 저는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세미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보통 다른 코트들에 비해서 좀 더 넓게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X small로 구매해도 적당히 남는 핏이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좀 더 많이 크게 오버핏으로 입고 싶다라고 하면 스몰 사이즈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팔기장은 너무 길지 않아서 좀 긴 니트와 함께 레이어드 코디하면 안에 살짝 나와서 그렇게 포인트 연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카라가 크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요즘에는 세일러 같은 그런 니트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고 트렌드이기도 한데 레이어드 코디를 해서 입어도 너무너무 예뻐서 저도 그렇게 코디 연출을 한번 해봤고요. 우선 되게 도톰하고 정말 따뜻해요. 한겨울까지 충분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워낙 깔끔하고 차분한 그런 느낌이라 격식 있는 자리나 뭐 하객룩부터 다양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여기저기 잘 활용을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뒤쪽에 보면은 좀 활동하기 편하게 뒤에 절개 디테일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라가 있는 니트와 함께 코디를 해서 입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하객룩처럼 원피스와 함께 코디를 해도 이쁘고 슬랙스랑도 코디해도 예쁜 제품이에요. 워낙 기본 핏이고 퀄리티가 높고 입었을 때 되게 멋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요. 컬러감도 다양하게 있어서 사이트 가셔서 구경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남자까지 입을 수 있는 사이즈가 나와 있어요. 커플 아우터로 코디를 해도 정말 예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입니다. 라이크유에서 구매한 자켓입니다. 비교적 기장감이 짧은 숏 자켓이에요. 제가 이상하게 요즘 오버핏이 트렌드라고 해도 이렇게 몸에 핏되게 맞는 울 코트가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울 소재가 좀 얇으면 좀 각이 예쁘게 살아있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좀 날씨가 추워지면 금방 못 입게 된다는 단점이 있어서 어떤 걸 구매할까 하다가 좀 많이 추워질 때까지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도톰하게 울 소재가 들어간 제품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울 소재 특성상 좀 까슬거릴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정말 까슬거리지도 않고 너무 부드러워서 목 뒤나 이런 부분에 피부 자극이 전혀 없었던 제품이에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핏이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웜 톤의 그 자체인데 요즘에 그렇게 그레이나 차콜 컬러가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것도 차콜 컬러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디테일 자세히 보면 이렇게 헤링본 패턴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안감 처리가 다 되어 있어서 좀 더 편안하고 부드럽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카라 부분이 살짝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그런 잡혀있는 부분이 있고요. 기장감이 비교적 짧아서 스커트와 매치했을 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풍성하게 길게 떨어지는 스커트가 트렌드잖아요. 스커트와 함께 매치를 하려고 구매한 제품이에요. 좀 어느 정도 정핏이고 몸에 핏되게 붙는 자켓이기 때문에 좀 많이 두꺼운 니트와 입으면 불편할 것 같고 기본 터틀넥이나 티, 셔츠까지는 함께 코디를 해도 좋을 것 같은데 두꺼운 니트와 함께 코디를 하면 끼거나 좀 불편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뒤에도 깔끔하게 이렇게 잡혀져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도 팔만 팔천 원 정도 구매했던 것 같은데 저렴한데 마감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깨끗했고 퀄리티가 좋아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이 슬랙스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을 색감의 슬랙스를 하나 구매하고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원핀턱으로 잡혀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좀 일자로 툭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볼륨감이나 이런 느낌은 없고 깔끔하게 일자로 이렇게 똑 떨어지는 느낌이고요. 이렇게 안쪽에 이런 디테일까지 있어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역시 히든 버튼 디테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버튼이 두 개로 되어 있어서 이중 잠금으로 할 수 있고 잠갔을 때 이쪽에 부분도 들뜸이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핀턱 잡혀있는 부분도 정말 깔끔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좀 깔끔한 핏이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백육십사 기준 발등을 좀 덮을 정도의 기장감이어서 운동화 신었을 때 좀 루즈하게 툭 떨어지는 느낌이 굉장히 매력 있어서 만족했던 제품이에요. 저보다 아담하신 분들은 조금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기장 수선을 하더라도 이렇게 핏이 변형될 그런 디테일이 없기 때문에 기장 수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배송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다는 점이 조금은 아쉬웠어요. 앞에 보여드린 제품보다는 비교적 훨씬 얇은 원단 소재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컬러는 되게 차분한 편이어서 회색기가 살짝 도는 그런 베이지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게드에서 구매한 코듀로이 팬츠예요. 이렇게 딥 그린 컬러가 너무너무 매력적인 코듀로이 팬츠예요. 그리고 되게 도톰하고 따뜻해서 정말 한겨울까지 끄떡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요. 두께감이 두꺼운 것 치고는 너무 부해 보이지 않아서 좋았어요. 코듀로이 팬츠고 이렇게 살짝 통이 넓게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의 너무너무 귀여운 포인트는 이렇게 포켓 디테일이 앞쪽에 이렇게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좀 크롭된 제품과 함께 코디를 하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포켓이 옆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디테일이 있고요. 그 대신 좀 옆으로 들어가는 포켓보다는 크기가 좀 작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버튼 디테일도 히든 버튼 디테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하게 핏을 연출시킬 수 있고요. 따뜻하고 제가 쭈그려서 많이 일을 했었는데 그럴 때도 무릎 늘어남이나 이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폴로 니트와 함께 코디를 해줬고요. 생각보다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 있고 튀는 그린 컬러가 아니라 톤이 어두운 차분한 그린 컬러여서 생각보다 코디 활용도도 높고 포인트가 되는 컬러여서 좀 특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은 이 가디건인데요. 이 가디건 진짜 예쁘잖아요. 또 이렇게 꽈배기 같은 디테일이 있는 제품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브이넥이어서 안에 셔츠와 함께 레이어드 코디를 해도 또 다른 분위기와 또 다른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소재감이 정말 부드러워요. 그래서 단독으로 입기에도 너무너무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팔 쪽 부분에도 넓이도 적당했고 기장감도 이렇게 딱 봤을 때 손등을 반 정도 덮는 기장감이어서 딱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단추도 브라운 디테일이 있어서 좀 더 포근해 보이는 느낌을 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되게 따뜻해요. 어, 이거는 계속 오래 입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소재 특성상 필링이 아예 안 생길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또 약간 꽈배기고 디테일이 좀 많은 제품이라 티가 그래도 좀 덜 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입니다. 기장감은 골반 위로 떨어지는 정도의 기장감이에요. 그리고 뭐 팔 시보리 부분이나 마감 이런 부분도 전체적으로 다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이 니트 베스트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베리유에서 이 제품을 봤었는데 너무 배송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삼 주에서 오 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기다리기가 너무 어려워서 다른 쇼핑몰에서 당일 배송 가능한 곳을 막 찾다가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이 컬러만 당일 배송이 가능하다 해서 원래 카멜 컬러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이 제품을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웜한 그레이빛에 도는 그런 제품이에요. 소재도 실로 짜여져 있는데 뽀글뽀글해서 입었을 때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어깨 넓이도 넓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입어도 상의 같은 느낌이 들 수 있고 브이넥도 엄청 깊지 않아서 단독으로 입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었어요. 기장감을 좀 짧게 떨어져서 꺼내 입었을 때 더 예뻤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뽀글뽀글한 그런 따뜻한 원사기 때문에 한겨울에 가디건 대신 이 제품으로 layered 코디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따뜻한 warm한 톤이기 때문에 다른 톤에 구애받지 않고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야금야금 사모은 겨울 패션하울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Dreaming, scheming, need you by my side. Every waking moment of my life. You got what I need. I'm thinking that there's no cool in this heat. Can't explain it all, good love, it just feels right. Oh, baby, maybe you know what I mean.